하나, 둘, 셋!
맛있지, 라니야? 오전에 돌잔치를 다녀와가지고 떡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라니가 지금 세 번째 떡이에요. 너 괜찮겠어? 너 똥 못 쌀 것 같은데?
응.
근데 그래서 좀 이따가 대가족 파티라고 하기에는 너무 검소하고 집에서 저녁 먹으면서 이제 가족들과 젠더리빌을 할 예정입니다. 사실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너무 하고 싶어 하셔가지고 오늘의 메뉴는 회! 저는 못 먹지만 먹고 싶다. 회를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회랑 제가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요리가, 그리고 제가 선호하는 음식이 월남쌈이어가지고 제가 월남쌈을 하기로 했어요. 월남쌈 어차피 제가 그냥 월남쌈을 그냥 채소만 자르기만 하고 그냥 수육은 그냥 넣어서 알아서 끓이니까. 네, 너무 피곤해. <laughs> 너무 졸려. 이게 그런 아이들의 특징. 조금 그런 약속이 있는데 약속이 캔슬 되기를 바래. 근데 일단 준비는 해. 나게 너무 귀찮아. 근데 또 나가잖아? 저는 또 I랑 E가 되게 반반이에요. 나가잖아? 그럼 제일 신나게 놀아. 이런 내 자신이 가끔 너무 밉지만 어쩔 수가 없어. 근데 백설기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먹어가지고. 오빠! 뭐 해줄 거 있어? 뭐 해줄 거 있어? 뭐 할 거 있다고. 풍선을 넣어줘.
있어.
이 색깔대로 내가 박스를 4개 줄게요, 여러분. 여기 넣어주세요.
해줘.
여러분들 하고 있는 동안에 저는 일단 수육을 올려보겠습니다. 아, 나 이거 못할 것 같아.
그 수육은 올려놨고요. 이제는 월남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잘한다.
아,
물어봐. 한번 신나는지. 에? 난 저것 때문에 신나 지금. 라니야 기다려. 아, 같이 먹어야지. 지금 혼자 먹으면 어떡해. 다시 갖다 놔.
아니,
제자리에 갖다 놔.
이거 아니야.
아빠 저거.
아빠,
응.
하나는 너무 커.
빨리 갖다 놔. 엄마 혼나. 먹을 거야? 먹어.
아니, can you say hi?
기다려봐. 딱 해서
<laughs>
이렇게 붙여. 기다려, 카야. 만지면 안 돼.
보이죠?
아빠 믿어? 너 아빠 믿어 안 믿어?
믿어, 믿어.
오케이. 붙여. 네가 붙이고 싶은데.
아빠, 이거 들어줘, 빨리.
잠깐만.
아, 이거 들어달라고.
알았어. 자. 화를 내. <laughs>
짜란! 잠깐, 저 한 옆구리 보여줄게요.
갑자기요? 오케이.
아니, 비켜! 하나, 한 손.
해보세요. 오!
아니, 두 손으로 할 수 있어요.
두 손으로 해요. 위험해요. 오, 예.
아니면 뛰어서 할 수 있어요.
또요? 예.
어디 가야 돼?
오, 예, 예. 잠깐만. 조심히 다쳐요. 이게 더 맛있는 거 아니야?
껍질이?
꽁.
모르지.
You eat dirt.
댓글로 알려주세요.
모르지는 뭔 말이야.
독자코들이 보고 알려주겠지.
Good. Comment down below
Comment down below.
and give us a big thumbs up.
누구 와서 누구세요? 해봐. 누구세요? 너네가 1등이다, 야.
그러니까 아니 차 미친 듯이 왔어.
응.
안녕하세요.
소개해줘, 누군지.
카야입니다.
오늘은 무슨 날이고요?
봐봐. 베이비 풍선 터뜨리는 거예요. 보여줄게요. 봐봐요. 봐요. Girl or boy 이라고 써있어요.
Yes.
근데 저는
What is this?
이거 계란 진짜는 어떤 용이에요?
우리 엄마 할머니가 줬어요.
길이 바뀌어갖고 내가 우리도 긴가민가 하고.
예이! 엄마.
어.
엄마. 줬어요. 엄마가 엄마.
근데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게 고추장인가요?
그 초고추장이에요.
이거 부으면 안 되는데 부어버렸네.
너무 맛있어요. 회가 진짜 맛있다.
고맙습니다.
아니, 언니 못 먹었어.
못 먹게 감사합니다.
그래서 못 먹어서 어떡하냐? 그러니까.
그래서 형기 오빠가 아니 뭐 먹는데 이걸 왜 했으니까 아니 난 입이 하나고 여러 입들이 있으니까.
누가 못 먹어요?
카야라니.
뭐가 터뜨릴까?
지금 하는 거야?
잠깐, 잠깐, 잠깐.
엄마랑 손잡아 여기. 추추. 내 개인 추추.
개인 추측은 딸일 것 같아. 느낌상.
갑분싸다. <laughs> 나는 아들일 것 같아.
나도
나도 아들이 같아.
나는 남자 될 것 같아.
아들이면 좋겠지. 근데 딸일 것 같은 느낌.
아버님은?
아들.
아들?
아니, 누나가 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세자매도 진짜 좋습니다.
아, 다 좋아서 이게 너무 재밌잖아.
봐봐. 누나 두 명의 아들, 막내 아들도 너무 좋고 딸, 딸, 딸도 진짜 좋다니까.
보건이 같이.
딸은 상상이 되는데 아들은 상상이
<laughs>
카야는
안 돼.
언니는?
아들이기를 바래.
나 남자
카야는.
아, 카야는?
동생?
카야는
언니의 느낌은요?
진짜?
나는 딸일 것 같아.
진짜? 아들이면 200점, 세자매는 300점입니다.
아들이면 얼마나 재밌을까, 딸이면 얼마나 재밌을까, 이 재미로 이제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가서 봐. 우리 이제 헬렌이 놀라지 않을까?
헬레는 좀 옆에 있어.
괜찮아요?
어?
난 괜찮아요.
괜찮아?
예.
하려고 이쪽 귀를 막어?
라니 왜 저래? <laughs> 라니 왜 저래?
아니, 아니, 너도 귀 막어.
왜 때려, 왜 때려?
뭐?
뭐?
핸드폰, 이모가, 고모가 뭐 찍어주는 거야.
아, 핸드폰 달래.
고모가 찍어줘. 찍어주고 줄게.
찍어주는 거야. 자, 자, 이거 소리 크다.
어?
소리 커, 이거.
찍어주고 할머니 거 줄게 그럼.
자,
아, 이거 해요.
라니, 라니, 귀 막어. 라니, 귀 막어.
잠깐, 잠깐.
때린다.
잠깐, 잠깐.
아, 나 귀 좀 막아줘.
아니, 아직.
귀 막아줘. 아, 여기, 여기.
카야가 하나 둘 셋 하면 아빠 터뜨린다.
아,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너무 축하합니다.
오빠.
내가 대를 이었다.
오빠 고생해.
언니 손.
고생했다.
축하한다. 축하해.
그토록
축하해.
걸렸잖아.
그토록 바라던.
축하해. 응.
막내 아들 큰일 났다. 라니한테 얼마나 맞으면서 자랄까. <laughs> 내가 보기엔 얘 엄청 때릴 거야, 얘가.
라니가?
야, 우리도 이제 손 자가 있네 또. 아이.
아, 과연 어떤 아가가 또 나올까? 너무
긴긴하다.
또 이제는 새로운 우리 남자가 처음이잖아 지금.
기대된다. 완전 나 너무 낯설 것 같아.
나 너무 낯설어. 난 벌써 기저귀 어떻게.
나 기저귀 갈 때 눈 감을 거야.
남자가 집에서 없어. 이 진짜 엄청나게 또 이 우리 집에서.
근데 좀 외톨이가 되겠지.
우스갯소리로 이름 어때?
아, 예.
뭐 저 이름 어때? 이거 했지. 하나는 려.
여?
응.
고려?
뭐야?
환!
고환?
나는 근데 나는 환 좋아. 근데 고시여가지고 안 돼.
그니까.
난 별도 좋은데.
아, 근데 환이 이쁘다, 이뻐. 환이
환희.
근데 고씨가
이쁜데 이 고지야 고환.
아니면 가을추 이러더라고요.
근데 고환?
아예 진짜 센 이름.
치야. 아, 영어 이름은 CHU.
아니
추.
진짜 센 거야.
그래서 내가 예.
안 돼, 안 돼.
환희 환희.
아니야.
아빠 안 돼, 안 돼.
이름 그렇게 짓는 거 아니야.
이름은 이름처럼 지어.
이름 그렇게 주는 거 아니래? 아빠.
그럼 구려 어때? 구려.
귀여워. 구려.
고구려.
구려. 구려. 구려.
아니.
이겨.
<laughs> 아니 고구려라는 말은 멋있는데
구리잖아.
너 이름 뭐야?
구리다.
내 이름 구려. 너 이름 뭐냐고? 내 이름 구려. 뭐냐고? 내 이름 구려.
고씨는 진짜 너무 뭘 붙여도 안 예뻐.
맞아.
잘못하면 코리아 되고 다 똑같아.
응.
We are Korea.
구리야.
Coriander.
그러네.
코리안다? 리엔다?
아, 코리안다.
아, 리엔다코.
아들 이름을 리엔다라고 하라고? 오, 코리안더.
오, 이제 그 개그에 조금 받아칠 줄 아네.
와, 카야는 이개 국어로 개그를 치네.
개그감이 나왔어 이제?
너 아주 제대로다.
야, 지금 어깨 이만큼 올라왔어.
아, <laughs> 이제 자기 전에도 웃으면서 해,
와, 생각난다. 와, 진짜 잘했다.
coriander 이러면서 <laughs> 내일 아침에도 coriander 이러면서 일어나.
야, 나 이걸 어떻게 설명하는 거지? 이러면서
또 얘기해, 또 얘기해.
교회 가서도 한다.
아침에 일어나서
교회 가서도.
Coriander.
코리아나 이러면서.
나는 사실 아들이면 사실 카이라는 이름이 되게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
와,
맞아, 맞아.
카이. 왜냐면 라니카이 비치가 있잖아.
맞아.
하와이에. 내가 거기 가봤거든. 너무 예쁜 거야.
카이도 있어.
카야, 라니,
남자 이름.
고가이.
카이. 응. 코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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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카이.
뭐 안 돼? 왜 안 돼? 나 가야 되는데 할아버지 이렇게 좋아? 아, 어떻게 이거? 아,
미세스 패션인데?
나 형 가져가야 돼.
할아버지 가지 말라고?
어, 못 가게 이렇게 막아놓는 거야?
아, 뭐야 이거 할아버지 가지 말라고?
안 돼, 할아버지 가야 돼.
아, 네.
쭈쭈 엄마랑 갈 거야.
아이, 아이 기분 좋아.
가요. 기분 좋아.
안녕.
내 아빠야. 안녕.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바이.
언니 축하해요.
안녕. 바이.